안녕하세요. 학생들에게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구독자가 많이 늘면은 하고 싶은 일들을 얘기했습니다. 특히 영어를 배우고 싶어도 그런 환경이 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얘기했거든요. 아무래도 이렇게 시설에서 보육원에서 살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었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이 아무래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겠지만은 뭐 개인 과외라든지 또 전문 영어 학원에 다니기는 쉽지 않지 않겠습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이렇게 고등학교 가서까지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기초를 탄탄히 쌓아야 되는데 아마 그것이 여의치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영상이 그 친구들에게 전달되어지기를 바랐는데 저희 지역에 있는 몇 군데 보육원에 한번 가볼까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은 그 친구들에 가게 되면은 제가 지금 구독자가 아주 적지 않습니까? 근데 그 친구들에게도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제가 가는 거지만은 그 친구들은 아무래도 어른이 다가왔을 때 이렇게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다가오지 않았을까라고 분명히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에 언젠가 때가 오겠죠. 그 친구들이 오해하지 않을 정도의 구독자는 제가 볼 때 만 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만 명이 분명히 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친구들에게 당당하게 구독자 때문에 온 것이 아니고 너희들을 위해서 왔어 라고 했을 때 그 친구들도 아마 믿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는 교재를 무료로 주고 영상을 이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십만 명이 넘어가면은 제가 살고 있는 도 있죠. 지역 도에 있는 모든 이제 보육원을 찾아다니면서 이제 그런 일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전국은 몇만 명이 될 때 갈까라고 이제 고민을 했거든요. 이제 그 얘기들을 저희 가르치는 애들에게 물어봤습니다. 학생들이 저를 가만히 쳐다보더라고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말이죠. <laughs> 그럴 일이 아마 없을 거란 뜻입니다. 저도 아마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그건 객관적으로 볼 때도 그냥 저희 지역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으로 만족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영상을 준비하면서 행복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고등학교 지금 이제 수업 준비하느라고 굉장히 힘들고 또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일주일 동안 아무런 영상도 준비하지 못하고 또 제 영어 공부도 전혀 하지 못하고 힘들었는데요. 토요일 날 밤에 이렇게 늦게라도 준비를 하면서도 마지막으로 이제 이번에 처음으로 시작하는 The Starter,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정도 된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starter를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힘들지만은 그 학생들을 생각하면서 힘이 나더라고요. 제 안에서 뭔가 이렇게 저에게 격려를 하는 것 같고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유튜브라고 하는 이런 영상 시스템이 계속 오래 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자신의 인생이 바뀌기도 하고 영어에 대한 이해가 생기기도 하고 포기했던 꿈을 되찾기도 하고 또 영어 책을 읽으면서 마음의 감동을 받고 새로운 희망을 얻기도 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유튜브라고 하는 시스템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처음으로 starter 단계의 Vampire Killer라고 하는 교재가 시작됩니다. 뱀파이어 사냥꾼인데요. 좀 흥미롭죠? 전혀 무섭진 않을 것 같아요. 한번 보면서 학생들이 흥미롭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Oxford Bookworms Library Series Starter Vampire Killer 첫 번째 수업입니다. Are you here for the job? Are는 있다인데요. You, 너는. 자, 너는 있다라고 해야죠. 너는 있다. 근데 are가 앞으로 나가네요. 이렇게. 그 이유가 영어는 다로 끝나면 동사라고 합니다. 근데 동사가 앞에 있는 말을 넘어가면요, 뒤에 물음표를 붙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은 그렇지 않은데요. 영어는 뒤에 물음표를 붙이려면은 반드시 다로 끝나는 동사가 앞에 있는 말을 넘어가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순서는 이상하지만은 우리나라 말하고 다르지만은 이렇게 앞으로 넘어간 겁니다. 해석은 이렇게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너는 있니? 이런 식으로. Here, here 여기죠. 여기. 이 here도 있는데요. 이 hear도 발음이 똑같아요. 이건 듣다입니다. 듣다. 그걸 이제 구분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 ear, ear. Ear가 귀거든요. 귀. 귀. 귀로 저희들이 뭐 하죠? 듣죠. 그래서 hear 발음은 똑같은데 이거는 듣다, 이것은 여기입니다. 자, 너는 있니? 여기에 for 무엇 무엇을 위해서. For가 이것도 있죠. For 발음이 거의 같아요. For, for. For는 사죠. 얘는 무엇을 위해서. The, 그 job. Job은 일입니다. 일. 근데 the를 the라고 잘 안 하고요. The라든지 the, for the job, the라고 읽기도 하고 약하게 있습니다. For the job 이렇게 잘 안 읽더라고요. 그 일을 위해서 여기 있느냐고 물어본 겁니다. This, this는 이것이죠. 이것. That은 뭐죠? That, that은 저것. It은 뭐죠? It, it은 그것. 근데 둘이 사실 비슷비슷합니다. This는 이것인데요. 영어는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물건하고 그리고 사람하고 눈에 보이는 거하고 이렇게 사람 눈에 보이는 사람 있죠? 좀 이상하네. 눈에 안 보이는 유령 같은 어, 무서운 음, 유령하고 다 같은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이것이라고도 하고요. 이 사람이라고도 해석합니다. 여기서는 이 사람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사람은 is 이다. Colin Miller, Colin Miller이다. 사람 이름이네요. 이제 한 가지 이상한 점이네요. 여기 이다, 있다 이 뜻이 두 가지거든요. 이다도 되고 있다도 되고, 여기 또 이다도 되고 있다도 되는데요. 왜 다를까요? 영어는요, 이걸 비동사라 그럽니다. 비동사라고 여러분들 학교에서 배우실 건데, 비동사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Am, are, is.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좀 간단하게 했으면 좋을 텐데. 근데 고맙게도 I는, am은 I하고만 친합니다. 그래서 I 뒤에 뭐뭐이다, 있다라고 할 때는 am만 쓰시면 돼요. 그래서 am은 생각하실 필요가 없죠. 근데 are하고 is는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is는 스펠링이 몇 개죠? 두 개. are는 몇 개죠? 하나, 둘, 세 개. 세 개죠. 그래서 앞에 사람이 많이 나올 때는 are를 적고, 앞에 사람이 적게 나올 때는 is 적습니다. 그 적다는 기준이 뭐냐면요, 앞에 한 사람, 한 사람 나올 때 is를 적습니다. 그래서 앞에 이 사람이기 때문에 is 적은 거죠. 근데 이게 you는 너잖아요. 근데 여기서 너희라는 뜻도 되기 때문에 여러 명이죠. 그래서 you는 한 명이라도 are를 적어요. 정리가 되셨나요? 다음에 또 나오기 때문에 다음에 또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 볼까요? He, he, 그는이죠. He, 그는. She, 그러면 그녀는이죠. 그녀는. 여자, he, 그는입니다. Want, want, want. 뜻이 뭐냐면요, 원한다요. 원한다. 재밌지 않아요? want인데 원한다요. 똑같죠? 너무 신기해요. 원한다, t로 끝나죠. 그리고 s는 스죠. 합치면 s라고 읽습니다. 문제는 근데 뭐뭐 한다 뒤에 s가 왜 붙는 걸까요? 뭐뭐 한다 뒤에 s가 왜 붙는 걸까요? 자, 동사로 끝나면, 다로 끝나면 동사라고 그러는데요. 동사 뒤에 s는 지금을 의미합니다. 지금. 지금 뭐뭐 한다 그 뜻이에요. 어렵지 않죠? 반대가 뭐냐면요, ed입니다. ed. ed가 뜻이 뭐냐면요, 전에 뭐뭐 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는 결국 지금 원한다 라는 뜻이죠. 원했다가 아니고 뭘? A, a는 일입니다. Job, job이 아까 뜻이 뭐였죠? 잘 생각해봐요. 그렇죠. 일이죠. 한 일을 원한다. 을 어디죠? 을? 을은 여기 동사 안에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영어는 동사가 모든 걸 다 공급해 준답니다. 그 다음 문장을 한번 볼까요? Why? Why? 자, why를 합치면은 why죠. 뜻이 뭐냐면 왜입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Why가 한국말로 왜입니다. 너무 똑같죠? 왜, 아, 이다, you, 너는, 또 너희는 laugh. 발음이 특이해요. Laugh. Ing 나오네요. 자, ing는 뜻이 두 가지입니다. 알아두면 굉장히 좋아요. 것, 뭐뭐 하고 있는. 그래서 이거를 한꺼번에 자, ing의 뜻 두 가지, 걷하고 있는, 걷하고 있는 이렇게 외우시면 아주 편합니다. 이걸 외울 때 것, 어, 두 번째 뜻이 뭐더라? 하고 있는 이렇게 외우면은 생각이 잘 안 나요. 한꺼번에 걷하고 있는, 걷하고 있는. 한번 따라해 볼까요? 걷하고 있는. 그렇죠. 걷하고 있는 이렇게 합니다. 학교에서는 이거를 어떻게 가르치냐면요. 뭐뭐 하고 있는 중 이렇게 가르칩니다. 근데 이건 별로 안 좋더라고요. 이게 선생님한테 선생님 그 설명은 틀려요 라고 말하면은 혼나죠. 이렇게 이제 선생님 앞에서는 네 감사합니다 하시고 머릿속으로는 그것보다 겉하고 있는 더 편한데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하고 있는이에요. 하고 있는. Laugh는 뜻이 웃다입니다. 웃다. ing가 붙으면 하고 있는 합치면 웃고 있는 이죠. 웃고 있는. 아가 다죠. 합치면은 왜 너희는 웃고 있니?가 되는데요. 앞 페이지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다로 끝나면 동사인데 동사가 원래 여기 있었거든요. 지금 밑에 있는 것처럼 여기 있었거든요. 이렇게 지금 나간 거예요. 동사가 앞에 있는 말을 넘어서 앞으로 나갈 때 뭐가 되죠? 네, 뒤에 물음표가 붙는 겁니다. 우리나라 말하고 다르죠? 우리나라는 순서가 바뀌지 않거든요. 영어는 물어보는 말을 만들 때 동사, 다로 끝나는 말이 앞에 있는 말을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넘어간 겁니다. 왜 너희는 웃고 있는 거야? 라고 되겠죠. 다음 볼까요? We're. 발음이 weare입니다. We are. 이거는요, 영어에서 점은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아이죠. 아.
우리는 이다인데요. 자, 있다도 되죠. 언제 있다라고 해석하냐면 앞뒤에 장소가 나올 때 있다라고 해석합니다. 자, here가 그 뜻이 뭐였죠? 여기죠, 여기. 장소죠. 그래서 앞에 있는 비동사를 있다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We are, 우리는 있다. Are의 줄임말이니까요. All, 모두. Here, 여기에 있어. For, 자, for 뜻이 뭐 있죠? 무엇을 위해서. 뭐를 위해서? The job. 자, 자, 뜻이 뭐였죠? 잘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그 일을 위해서. 쉽죠? 네, 모르는 곳이 있으면은 댓글이나 또 메시지로 저한테 꼭 물어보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